안녕하세요. 씨지엠 아카데미 원장 천건우 프로입니다. 요즘 날씨가 한참 많이 더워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골프 연습을 위해서 상당히 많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필드 레슨을 나갔을 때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꿀팁을 손쉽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과연 어떻게 하면 가장 손쉽게 필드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. 타이틀은 제가 티를 뭐하니 이런 타이틀을 걸었는데 약 6개 항목 정도를 이용해서 티를 이용한 연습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가장 간단한 것은 홀과 가까운 거리에 볼을 놔두고 여러분들이 퍼터를 사용했을 때 제일 퍼터가 안 들어가는 이유, 가장 간단합니다. 똑바로 못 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똑바른 스트로크를 위해서 먼저 그립 잡는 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다른 프로님들이 다 잘 설명을 하셨으니까 손쉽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티를 이용해서 퍼터 넓이보다 약간 넓은 정도의 4개의 티를 장착한 후에 내 목표 방향과 일치했다면은 어드레스를 한 후에 퍼터를 사용해서 퍼팅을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지나가는 통로에서 지금과 같이 티를 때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티를 지나칠 수 있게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티를 지나칠 수 있게. 자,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부분은 퍼터를 누여서 들게 되면 치면서 치는 순간에 꼭 4개의 티 중에 하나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퍼터를 셋업을 할 때 누르는 것이 아니라 명치 끝 방향 쪽으로 약간 상향해서 잡게 되면은 훨씬 더 손쉽게 퍼터가 4개의 티를 건들지 않고 지나가게 되는데, 이게 사실은 퍼팅을 손쉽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. 아주 간단한 연습 도구를 이용해서 가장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연습 방법이죠.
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들에게는 더 좋은 레슨을 만드는데 아주 큰 활력이 됩니다.